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 일어나고 있는 놀라운 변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세상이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죠? 매일 새로운 기술이 등장하고 있는데 이는 단지 젊은 세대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한때 젊은 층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기술이 이제는 모든 세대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으며 특히 우리 어르신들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은 점점 더 기술을 활용하고 있으며 이는 그들의 일상생활에 큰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기술을 사용하기 위해 컴퓨터 전문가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는 누구나 쉽게 이해하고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개발되어 심지어 컴퓨터를 한 번도 사용해 본 적 없는 분들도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가족과의 소통, 건강 관리, Freizeit Gestaltung. 기술은 모든 분야에서 여러분을 도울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조용하지만 강력한 혁명, 바로 우리 집 안에서 스포트라이트 없이 진행되고 있는 혁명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혁명은 바로 어르신들이 독립적이고 활동적인 삶을 유지하고 사회와 계속해서 연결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피트니스 tracker, AI 스피커, 건강관리 앱과 같은 기기들을 통해 어르신들은 자신의 건강 상태를 지속적으로 확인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외로움, 불편함, 관리 부족으로 인한 건강 문제는 없습니다. 기술은 어르신들의 삶의 모든 측면에 실질적인 해결책을 제시하여 더욱 평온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기술은 여러분의 삶을 편리하게 만들어 드립니다. 음성만으로 집안 기기를 제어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항상 연락하며 심지어 실시간으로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이 모든 것이 이제 현실이며 우리 어르신들을 위한 진정한 혁명입니다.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온라인 강좌, VR 박물관 투어, 쌍방향 게임까지 기술은 어르신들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새로운 세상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기술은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으며 앞으로 어르신들의 삶을 더욱 편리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더 많은 기술이 등장할 것입니다. 기술은 이제 어르신들의 삶 깊숙이 자리 잡았으며 그 자리를 굳건히 지킬 것입니다. 기술을 사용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 기술 혁명을 받아들이고 그 혜택을 누려보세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며 누구나 기술의 놀라움을 경험하고 즐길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영상을 보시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이제 AI 스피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이 작은 기술의 마법은 여러분의 말에 따라 움직입니다. 더 이상 스마트폰의 작은 버튼 때문에 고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말씀하세요. 좋아하는 음악을 듣고 싶거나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거나 약속을 잡는 등 AI 스피커는 여러분의 일상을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심지어 약 먹는 시간을 알려주거나 최신 뉴스를 읽어주기도 합니다. 영상 하단 설명에 있는 링크를 통해 다양한 협력사를 방문해 보세요. 얼마 전 저는 68세의 클라우딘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할머니는 이제 AI 스피커 없이는 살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할머니는 장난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아리아, 내 삶의 햇살을 비춰줘" 라고 말씀하셨고 곧바로 거실에 음악이 울려 퍼졌습니다. 클라우딘 할머니에게 아리아는 이제 가장 친한 친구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리아는 할머니의 일정 관리를 돕고 즐거움을 선사하며 손주들과의 소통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정말 멋지지 않나요? 기술은 건강관리에도 유용한 도구입니다. 스마트워치, 건강관리 앱 등 건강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기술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더 오래 살고 있으며 늘어난 수명을 건강하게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고 저명한 심장 전문의인 알랭 뒤카 박사는 말합니다. 간편해진 SNS 플랫폼으로 단절된 소통을 연결해 보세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연락을 유지하는 것이 이보다 쉬울 수는 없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을 위해 고안된 SNS 플랫폼을 통해 사진, 소식 등을 공유하고 영상통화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외로움을 느낄 필요가 없습니다. 클릭 한 번으로 사랑하는 자녀와 손주들의 얼굴을 보며 소통할 수 있습니다. 세계 어디에 있든 거리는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72세의 자크 할아버지는 화면으로 형을 다시 만나다니 정말 놀라워요 라고 말합니다. 72세의 자크 할아버지는 20년 넘게 캐나다에 살고 있는 형과 다시 연락하게 된 이야기를 떨리는 목소리로 들려주었습니다. 20년 넘게 연락이 끊겼던 형제를 다시 연결해 준 것은 바로 기술의 힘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눈물을 글썽이며 형의 미소를 보고 목소리를 듣다니 기술이 이렇게 놀라운 일을 해낼 줄은 몰랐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자크 할아버지는 형과의 첫 화상 통화를 아직도 잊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 순간의 감동과 함께 떠오르는 어린 시절의 추억들. 기술은 단절되었던 형제의 관계를 다시 이어주었습니다.
이제 두 형제는 매주 화상통화를 통해 서로의 삶을 공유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누며 어린 시절 추억을 되새깁니다. 기술은 두 사람의 관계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거리는 더 이상 두 형제의 새로운 연결을 가로막는 장벽이 되지 못합니다. 자크 할아버지와 형은 직접 만나기 위한 계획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입니다. 기술은 단순히 두 형제를 가깝게 해준 것뿐 아니라 잊혀졌던 형제의 정을 다시금 꽃피우게 해주었습니다. 자크 할아버지는 옛 사진을 보며 지난 세월을 실감합니다. 마치 한 번도 헤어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라고 할아버지는 미소를 지으며 말합니다. 기술은 할아버지에게 형을 되찾아 주었을 뿐 아니라 함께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선물했습니다. 안전과 마음의 평화, 낙상 감지 센서와 스마트 밴드. 안전은 특히 나이가 들수록 매우 중요해집니다. 다행히 어르신과 가족들에게 안심을 주는 기술들이 있습니다. 낙상 감지 센서, 스마트 밴드 등 이러한 스마트 기기들은 항상 여러분을 지켜보고 있으며 필요한 경우 도움을 요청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얼마나 큰 안심인가요? 75세의 마리 할머니는 스마트밴드가 제 목숨을 구했어요 라고 말합니다. 75세의 마리 할머니는 평범한 스마트밴드가 자신의 삶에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할 줄은 몰랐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욕실에서 크게 넘어졌지만 스마트밴드 덕분에 바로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마리 할머니는 아직도 젖은 바닥에 미끄러져 넘어졌던 그 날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혼자서는 일어날 수 없었던 아찔했던 순간, 스마트밴드가 없었다면 어떻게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할머니는 아직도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며 말했습니다. 혼자 집에 있었는데 전화를 걸 수도 없었어요. 스마트밴드가 제 목숨을 구했어요. 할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덧붙였습니다. 스마트밴드는 할머니의 낙상을 감지하고 즉시 응급 연락을 취했습니다. 과거 SF 영화에서나 볼 수 있었던 기술들이 이제는 현실이 되었으며 어르신들을 위한 안전하고 편리한 환경을 조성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최첨단 센서가 탑재된 스마트밴드는 건강 상태를 추적하고 낙상 사고를 감지하며 약 복용 시간을 알려주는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마리 할머니에게 스마트밴드는 단순한 기기가 수호천사와 존재입니다. 이제는 마음이 편해요. 말합니다. 생겨도 혼자라는 사실을 아니까 할머니의 도 안심하는 마음.
기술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할머니의 딸은 말합니다. 저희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마리 할머니는 스마트밴드 덕분에 안전하게 보호받고 있다는 사실에 안심하며 계속해서 독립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르신들을 위한 진정한 혁명이에요. 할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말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래 설명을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정보와 혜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